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잠실주은혜교회 허신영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서로 다른 모양의 퍼즐 조각들을 연결해 전체 그림을 완성하는 직소 퍼즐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직소 퍼즐은 사람이 삶에서 만들어가는 인생의 그림을 연상시킵니다. 희로애락의 삶의 조각들이 모여 전체 인생의 퍼즐을 맞추어가는 것과 유사합니다. 여러분이 맞추어가고 있는 인생의 그림은 어떤 그림입니까? 전도서 기자는 인생의 최종 그림이 아름답기 위해 필요한 삶의 모습을 말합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기쁨으로 선을 행하는 것이 아름다운 인생의 그림을 완성하는 길임을 조언합니다. 여러분은 현재 어떤 인생의 퍼즐 조각을 만들고 있습니까? 오늘도 마음에서 나오는 선행으로 아름다운 퍼즐 조각을 완성해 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원합니다.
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성숙한 교회 공동체를 위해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걸어가는 평안한 교회, 잠실주은혜교회와 함께했습니다.